반갑습니다. 아마추어 골프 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. 제가 영상을 다 찍고 뒤늦게 확인하니까 오디오 숨이 안 돼서 날렸습니다. 진이 빠져가지고 다시 찍는데 빨리 알려드릴게요. 아, 기운 빠져. 여러분들 엄청나게 요 영상 많이 보실 겁니다. 안세호 프로님 영상 많이 보시죠? 저보다 훨씬 뭐 몇 배는 많이 보실 건데, 요즘에 뭐 프로들이 뭐 자신의 혼자서 레슨을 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뭐 옆에 아내, 피디 아니면 지인, 친구를 데리고 레슨을 하면서 골린이들 대상으로 레슨을 하면서 그걸 뭐 변해가는 모습을 그런 것들을 올리는 컨텐츠가 많죠. 굉장히 좋은 컨텐츠죠. 그래서 저도 개인 레슨 후기, before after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개인 레슨을 하거나 아니면 하는 걸 보고 어떻게 변한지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뭐 보고 따라하든지 아니면 실제 개인 레슨을 받으러 가는 그런 것도 이제 검증이 되는 그런 컨텐츠죠. 근데 아, 오늘 비판 너무 많이 안 할게요. 뭐 그냥 번역을 해드릴게요. 제가 잘하는 번역. 뭐냐면 여기 이제 피디, 뭐 골프 하세요 피디님입니다. 골프 구력 삼 년 차인데 일단은 피지컬이 어마무시합니다. 헬스 트레이너 같은 분이신 것 같아요. 등발이나 아니면 허벅지라든지 어드레스를 딱 잡았을 때 뭔가의 몸의 포스가 느껴지는 어마어마하게 운동을 많이 하신 분 같습니다. 근데 거리가 안 나세요. 그래서 스윙을 하는 걸 보고 이제 안세호 프로님이 일단 처음엔 저분의 스윙을 따라합니다. 프로들이 레슨을 막 아마추어, 제가 이제 요즘에 비판하는 정말 레슨으로 우리 아마추어를 고쳐주는 프로는 저는 별로 없다라는 걸 알지만, 어, 프로들은 아마추어 흉내는 잘 냅니다. 그래서 저분이 처음에 스윙을 하는 보고 안세호 프로님이 흉내를 내요. 저도 흉내 하나 잘 냅니다. 저는 뭐 춤을 춘 사람인데 못하겠어요. 굉장히 피지컬 좋은 사람이 어드레스를 견고하게 잡고, 자, 그대로 제가 흉내 내볼게요. 세게 이렇게 쳤습니다. 그럼 어때요? 슬라이스가 나고 볼 스피드가 몇이 났어요? 드라이버로 썼는데, 그래도 나름 세게 쳤는데 볼 스피드가 오십이 났습니다. 오십이. 칠 번 아이언보다 안 나는 볼 스피드가 났어요. 그걸 이제 고쳐드립니다. 그러면서 처음에는 저분이 볼 스피드가 육십 뭐 이 정도 났는데 안세호 프로님 몇 개 가르쳐 주니까 저 영상 보시면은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겁니다. 볼 스피드가 칠십사로 올랐어요. 그러면 이야 대박이다 하겠죠. 근데 이건, 이거는 객관적인 사실이에요. 제가 아는 지식입니다. 이거는 뭐 제가 그냥 뭐 뇌피셜이 아니에요. 저도 저 인도에 가서 프로 트레이서를 많이 이제 써봤기 때문에 저기 옆에 달려있는 그 모니터에 비춰보는 그게 프로 트레이서라고 하는 거거든요. 제가 지금 볼 스피드는 뭐 골프 장타를 포기하고 그다음에 테니스를 이 년 동안 쳐서 골프 스피드는 다 떨어졌어요. 특히 드라이버 스피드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저도 한때는 볼 스피드 팔십이까지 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제가 세게 친다, 어느 정도 세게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볼 스피드 육십팔, 육십구, 칠십을 넘기기가 어렵더라고요. 아, 나이가 들어가지고. 근데 그래도 조금 몸을 풀고 장타 모드라고 생각을 해서 막 치면은 아직까지도 그래도 볼 스피드 칠십삼, 칠십사까지 낼 수 있을 자신은 있어요. 칠십, 뭐 최근에 골프장 갔을 때 세게 쳤을 때 칠십사까지 찍었으니까. 근데 그 이상은 이제 못 냅니다. <laughs> 나이가 들어가지고. 근데 제가 지금 미친 듯이 세게 쳐서 볼 스피드 칠십사 정도밖에 안 나는 지금 상태에서 저기 인도 가서 프로 트레이서 치죠. 볼 스피드 팔십 이상 쉽게 냅니다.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까지 찍을걸요. 저 프로 트레이서는 뻥튀기를 볼 스피드가 일, 이가 아니고 뭐 한 십은 뻥튀기를 해줍니다. 이게 저 프로 트레이서는 절대 믿으면 안 돼요. 근데 저 프로 트레이서가 읽는 걸 잘 읽는 게 뭐냐면, 저게 골프존, 아, 골프존, 트랙맨처럼 볼이 날아가는 거를 읽어요. 레이더처럼. 그래서 날아가서 떨어지는 위치는 잘 읽어요. 그래서 저 프로 트레이서는 볼 스피드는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. 누가 쳐도 여러분들 볼 스피드가 안 난다라고 생각하고 육십도 안 나고 막 비거리가 백팔십이라 생각하면은 저 골프 트레이서 가서 치면은 볼 스피드 한 칠십은 낼 수 있습니다. 십을 뻥튀기 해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영상을 봤을 때는 캐리 거리를 봐야 돼요. 캐리 거리는 거의 정확하게 읽어냅니다. 볼을 추적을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안세호 프로님이 이제 그 피디님이 연습하는 걸 봤는데 이제 어느 정도 비거리가 백구십에서 한 이백 정도 나갔겠죠. 예, 저도, 저도 지금 방금 스윙을 따라 했을 때 뭐 거리가 안 나갔으니까. 근데 이제 안세호 프로님이 뭔가 이렇게 레슨을 하고 해줬을 때 볼 스피드가 칠십사가 올랐을 때 거기 캐리 거리를 잘 보세요. 볼 스피드, 아, 캐리 거리가 이백이십육 미터입니다. 이백이십육 미터. 그러니까 레슨, 저의 레슨을 객관적으로 정말 정확하게 분석을 하면은 이백 미터 초반 정도 나가시는 분이 안세호 프로한테 레슨을 받아가지고 이백이십육 미터까지 한 이십 미터 늘었다의 영상이에요. 볼 스피드 육십 초반이 칠십사가 늘었다는 소리가 아닙니다. 그거는 이제 저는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그러면 그래도 이제 볼 스피드가 늘었으니까 좋지 않느냐? 그런데 과연 안세호 프로님이 그 시범을 볼 때 그냥 슬렁 쳐가지고 볼 스피드 칠십구에 뭐 이백사십오 미터, 네, 볼 스피드는 틀렸겠지만 그래도 이백사십오 미터는 이제 캐리로 보내실 수 있는 능력이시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맞겠죠. 그래서 살살 쳐도 볼 스피드, 아, 드라이버 거리가 나가는 그 방법을 알려주는 게 자꾸 왼쪽으로 중심을 이동하면서 막 왼쪽 광배근을 이동하고 여기 드라이버 잡아라 해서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하면서 자꾸 그 방법, 살살 쳐도 거리가 나는 거지 미친 듯이 뼈 부러지면서 세게 치면서 거리가 내라 이게 아니잖아요. 자기가 시범도 살살 쳤을 때고. 근데 과연 이거를 배워서 저 피디님이 볼스피드 칠십사 낼 때 진짜 살살 툭 쳐서 볼스피드 칠십사가 났을까요? 아니면 그 소리가 들리거든요. 으! 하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힘줄 때 나온 소리. 그래서 칠십사가 나올까요? 저 피지컬이 저렇게 있으신 분은 진짜 이때까지 제가 처음에 아까 볼스피드 오십 난 거 있잖아요. 그 스윙 이때까지 저 프로님은, 아, 저 프로님입니다. 저 피디님, 아마추어 저 피디님은 어떻게 쳤냐면 어마어마한 피지컬을 가지고 골프를 이렇게 친 거예요. 어, 외전. 제가 요즘에 외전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리죠. 그냥 팔꿈치를 집어넣고 허리만 집어넣고 요걸로만 친 겁니다. 아무것도 없이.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캐스팅하지 마라, 손목 끌고 오라 하니까 정말 진짜 농담 아니고 여러분들 춤을 가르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사람들은 요거 하세요 그러면 정말 그걸 곧이곧대로 따라하는 사람들 많습니다. 뭐 제멋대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, 그런 사람들은 이제 안 배우고 독학을 하고, 그리고 잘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제 선생님이 뭘 하세요 하면 정말 머릿속에 딱 그것만 입력해서 그것만 열심히 해요. 그리고 전혀 엉뚱한 동작을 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들어와서 자기도 이제 골프 옆에서 이제 레슨하는 거 봤고 골프 잘하려고 유튜브를 봤으니까 백스윙을 하고 캐스팅은 되면 안 되네? 그리고 이제 외전해서 팔꿈치를 집어넣어야 되네? 그러면 그립, 뭔가 헤드가 아닌 그립을 공 쪽으로 이렇게 확 끌고 와요. 끌고 오고 치는 스윙입니다. 잘 보세요. 끌고 오고 제가 칠게요. 끌고 오고 쳤다. 그럼 어디로 가요? 땅바닥을 기어가죠. 안 나가죠. 이때까지 이 스윙을 한, 이제 삼 년 동안 이 스윙을 한 분입니다. 근데 그래도 이제 안세호 프로님이 옆에서 중심 이동 왼쪽으로 더 가라. 드라이버는 이렇게 쳐야 된다. 힘을 줘야 된다. 그러면서 이제 수제비, <laughs> 수제비. 아, 이게 또 뭐, 또 야구 돈 뭐 던지고 이런 게 또 나왔는데 막 수제비 부메랑 하면서 수제비인데 이렇게 스텝을 하지 않느냐. 그러면서 왼쪽으로 더 가라. 그러면 이제 저 어마어마한 피지컬, 특히 이제 하체가 이게 무슨 다리통에 근육이 이미 옷에서도 보이는 그 근육이 있는 사람이 왼쪽으로, 왼쪽 늘 중심으로 빡 밟는다. 그러면 어쨌든 힘이라는 게 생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볼 스피드는 무조건 늡니다. 이때까지 이걸 안 썼으니까, 그냥 팔꿈치만 집어넣고 요렇게만 쳤으니까 일단은 스윙이 안 좋더라도 이상한, 잘 보세요. 정상적인 스윙을 하더라도 요 정도 치면 뭐 요 정도 기어갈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상한 스윙을 해도 왼쪽을 꽉 밟으면서 이앗 이앗 이렇게 쳐도 정상적인 스윙보다 거리가 더 났죠. 왜? 힘을 썼으니까. 근데 이게 과연 좋은 스윙일까 이거죠. 그래서 이렇게 왼쪽을 자꾸 가는 거를 배워서 결국에 볼 스피드가 칠십사라고 난 그건 어떻게 치냐면 왼쪽을 꽉, 팔꿈치를 이렇게 쫙 집어넣으면서 왼쪽을 정말 이제 스쿼팅 하듯이 왼쪽을 확 밟은 겁니다. 그렇게 제가 쳐볼게요. 왼쪽을 확 밟아 볼게요. 아이고, 센서 인식이 안 됐다. 다시 왼쪽을 확 밟고 팔꿈치를 확 집어넣을게요. 그럼 어때요? 볼 스피드가 바로 올라가죠. 육십사. 그리고 저 볼 스피드 육십사가 저 프로 트레이서에 찍으면 칠십사가 나와요. 그러니까 칠십사를 낸 게 아닙니다. 왜냐? 지금 캐리 거리가 비슷하죠? 거의 비슷한 거리가 나갔잖아요.
그러니까 물론 저 피지컬에 어, 세게 치면은 어느 정도 스핀은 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스윙을 배우려고 정말 프로한테 레슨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. 정말 안세호 프로님이 그냥 시범을 보여 툭 편안하게 툭 쳤을 때 거리가 나가는 그런 걸 배우고 그렇게 바뀌어가는 모습을 봐야 레슨이 잘 된 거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제가 방금 왼쪽을 안세호 프로님이 하라는 것처럼 왼쪽을 확 밟으면서 세게 쳐서 그나마 육십사가 났죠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안세호 프로님의 그냥 편안하게 툭 쳤는데 거리가 나가는 걸 한번 흉내 내 볼게요. 자, 그냥 살살 칠게요. 잘 보세요. 살살 쳤죠? 어때요? 볼 스피드 육십육 점 오, 거의 육십칠. 거리가 늘죠? 정말 살살 쳤단 말이에요. 어프로치 수준으로 쳤습니다. 요런 걸 여러분들이 배우려고 하잖아요. 근데 과연 이거를 저기 피디님이 옆에서 바로 옆에서 배우잖아요. 유튜브로 본 것도 아니고 바로 옆에서 직접 레슨을 받는데도 저 피디님이 실제로 이런 원리를 배워서 볼 스피드가 는 건지 아니면 그냥 왼쪽으로 힘을 밟아가지고 뭐 는 건지 그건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하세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만 가르쳐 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자꾸 말하는데 여러분들 유튜브 레슨을, 골프 레슨을 볼 때 음소거 시키세요. 음소거. 말 들으면 절대 안 됩니다. 프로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말과 행동을 따로 하는 사람들이에요. 요런 겁니다. 제가 지금 오른쪽으로 갈게요 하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죠. 이거는 말과 행동이 똑같죠. 자, 저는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. 어때요? 저 왼쪽으로 갔죠. 그죠? 저는 말은 오른쪽으로 가지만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. 말과 행동을 따로 할 수 있기 때문에. 이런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안세호 프로님은 자꾸 왼쪽으로 이렇게 가라고 하는데 왼쪽으로 이게 왜 갈 것 같아요? 여기서 숨겨져 있는 동작이 있습니다. 그 숨겨져 있는 동작을 제가 요즘에 많이 올렸습니다. 망치질까지 하면서 뭘 하느냐? 이거 진짜 잘 보세요. 그리고 요즘에 유튜브는 영 점 뭐 속도 조절돼서 영 점 이오 배속으로 하면 진짜 슬로우 모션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피디는 요거밖에 모른다고 백스윙을 하고 그냥 그립으로 팔꿈치를 내리고 외전을 하면서 그냥 공을 때린다. 이거밖에 모르는데 이 상태에서 왼쪽을 계속 밟으면 더 이게 심해지겠죠. 볼 스피드는 늘어나지만. 근데 안세호 프로님은 요거, 요거만 딱 보세요. 백스윙을 딱 하죠. 오른팔 이렇게 들어올까요? 아닙니다. 이렇게 해요. 어디로? 오른쪽 뒤로 떨어뜨려요. 뭐를? 제가 요즘에 계속 올리는 삼두 밑에 부분 삼두를 뒤로 툭 떨어뜨립니다.
그러니까 힘 빼고 살살 쳐도 멀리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저도 이걸 따라해서 방금 살살 쳐도 거리가 난 겁니다. 그리고 영상 풀, 풀 영상이라는 안세호 프로님의 모든 영상 통틀어 자기가 이렇게 와서 여기 삼두를 오른쪽 뒤로 떨어뜨린다, 이 말 한마디로 하도록 하는지 영상 다 보세요. 모든 채널에 있는 모든 영상 다 보세요. 이게 과연 있는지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설명드릴까요? 자, 여러분들은 골프 스윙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. 백스윙하고 공을 바로 때려야 되는 줄 알아요. 왜냐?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공을 맞춰야 되니까. 그러니까 실제 아까 저 피디님은 그냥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공을 맞춰야 되네? 근데 캐스팅하면 안 되네? 그리고 프로들이 전부 다 외전하고 막 끌고 들어오라네? 그리고 거기다 안세호 프로님 왼쪽까지 밟아라네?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이렇게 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망치를 들고 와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. 그냥 우측으로 슬라이스 거리가 안 나죠. 근데 안세호 프로님은 딱 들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합니다. 이 동작이 뭘 것 같아요. 이거 영 점 이 배속으로 보세요. 오른쪽 팔이 들어오지 않고 이쪽 뒤로 떨어뜨려요. 자, 안세호 프로님은 요렇게 그냥 요렇게 친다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망치질 했죠. 망치질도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위로 올린다. 위로 펼치고 펼치고 삼두를 떨어뜨린다. 그래서 실제 제가 오른쪽에 뒤에 여기 망치를 해놨죠. 자, 어드레스를 합니다. 요렇게 백스윙을 받쳐요. 그리고 못을 박을 때 어떻게? 팔이 떨어지는 건 맞아요. 근데 팔을 떨어뜨린다고 여기서 저 망치 오른쪽 뒤에 있는 못을 박는다고 이렇게 떨어뜨리면 어때요? 제가 팔이 굽어 있죠. 그러니까 안세호 프로님은 팔을 굽으면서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안 합니다. 펼쳐요. 왜? 팔꿈치를 위로 올리니까. 백스윙 팔꿈치를 위로 올리면서 팔꿈치를 위로 올리면서 떨어지니까 이게 팔꿈치가 펼쳐지면서 이렇게 뒤에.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팔꿈치를 들어 올리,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삼두를 땅에 떨어뜨리면서 못을 한번 빡 박아요, 여기를. 그리고 그거를 왼쪽으로 전달해 줍니다. 공이 날아가요. 오른쪽 뒤에 있는 못을 제가 알려드린 그 생활의 달인 망치왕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꿈치를 들어 올리면서 박고 바로 이렇게 던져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여러분도 안세호 프로님처럼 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방금 말했던 이거를 안세호 프로님 뿐만 아닌 모든 이 전부 다 이렇게 들어오라든지 아니면 왼쪽 중심을 가라라든지 뭐 외전을 하라든지 그런 모든 프로들의 영상에 이거 가르쳐준 사람이 있는지 보세요.
전 실제, 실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. 해볼게요. 물론 영상으로는 절대 안 보여요. 이거는 그냥 오른쪽 뒤에 망치를 이렇게 팔꿈치로 딱 박고 그 다음에 전달하면 이게 두 단계가 보이잖아요. 그럼 받고 받고. 근데 실제로 드라이브를 칠 때 이렇게 이렇게 치지 않잖아요. 방, 박으려고 하는 걸 이렇게 전달하기 때문에 이게 요렇게 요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그냥 그대로 약간의 shallow를 통해서 공 쪽으로 다이렉트로 가는 것처럼 보여요. 그러니까 영상을 보고 또 이거를 설명을 자신의 레슨할 때 이, 이 동작을 설명을 안 하고 왼쪽으로 간다, 이런 것들을 말로만 들으면 여러분은 전혀 엉뚱한 동작을 하는 거예요. 오른쪽 뒤로 망치질을 하고 전달을 해줄게요. 잘 보세요. 살짝 할게요. 살살. 살살 쳤어요. 어이씨, 센서 오랬다 이거. 잘 맞았는데. 그래도 어쨌든 볼 스피드가 육십칠 났죠. 센서가 틀렸습니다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살살 쳤어요. 볼 스피드 육십칠. 그리고 볼 스피드 육십칠 이거를 저 인도어 와서 프로트랙에서 치면 볼 스피드 칠십팔, 칠십구가 나와요. 제가 뭐 프로트랙에서 많이 쳐봐서 알아요. 거기는 진짜 기분이 좋아요. 살살 쳐도 볼 스피드 팔십이 나오니까 막. 근데 뻥튀긴 걸 아니까. 그리고 이걸 통해서 다시 안세호 프로님의 영상을 이 자기가 설명할 때 설명을 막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설명을 들으면 왼쪽 중심 이동, 요걸 왼쪽 중심을 하자니까 왼쪽 중심을 하세요 하세요라면 여러분들의 눈은 뭘 걸, 뭐만 볼 것 같아요? 왼쪽 여기만 봅니다. 그 요걸 못 봐요. 뒤에서 이러고 있는데 그걸 읽어내는 능력이 없겠죠. 저는 그게 달인이에요. 평생, 반평생 그것만 했습니다. 잘 추는 사람들, 잘 추는 뭐 춤도 워크샵을 하긴 해요. 워크샵 가면 막 동작을 이렇게 해서 동작을 이렇게 동작을 이렇게 해서 막 말로 설명을 하지만 저는 말로 듣고 춤을 배운 게 아니에요. 그냥 제가 좋아하는 댄서의 공연하는, 공연을 막 하고 있는데 그걸 막 일일이 동작 하나 설명 안 하잖아요. 프로들도 라운딩 하는데 레슨 하나요. 그러니까 공연을 보고 그 공연 영상이 너무 멋있고 제가 따라하고 싶어가지고 그 공연 영상을 그 진짜 수십만 번 보고, 전 또 컴퓨터를 잘해가지고 프레임별로 나뉘면서 계속 매일 보는 거를 한 십몇 년 했습니다. 그리고 십몇 년을 하다가 보니까 그걸 읽어내는 능력이 길러지더라고요. 생활의 달인처럼. 생활의 달인도 처음에 직장에 들어가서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냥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게 달인이 된 것처럼 저도 하다가 보니까 그게 달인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십 년, 그렇다라고 제가 뭐 하루에 한 이십, 삼십 분 아니에요. 저를 한 네다섯 시간 동안 계속 그 사람처럼 하고 싶어서.
네다섯 시간 투어 프로만큼 연습량 연구를 통해서 십몇 년이 걸려서 이제 그걸 읽어내는 능력이 생겼기에 프로들의 저런 영상을 봐도 바로 안세호 프로님이 이 동작을, 제일 중요한 이 동작을 하면서 말은 이 엉뚱한 걸 가르치고 있네? 이게 보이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거 읽어낼 수 있나요? 저도 이걸 읽어내는데 십몇 년이 걸렸는데. 아니, 여러분들은 그냥 왼쪽 중심 이동해라. 그러면 여러분들도 못 읽는데 바로 앞에서 보고 있는 저 피디는 읽을 수 있을까요? 말만 듣고, 아, 왼쪽 중심 가라네. 왼쪽 중심, 으아! 이런 볼 스피드가 빡 늘죠. 슬라이스 빡 하면서. 이게 레슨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레슨 볼 때 음소거를 하세요. 여러분들이 프로 레슨을 보고 제대로 따라하고 싶다. 음소거를 하세요. 음소거를 하고 말을 안 하고 그냥 동작만 보세요. 그 사람들 동작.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, 어? 아, 저 사람이 다운스윙 할 때 이런 동작을 하네. 어? 아, 뭔가 이런 내가 못 봤던 그런 동작들이 막 보입니다. 왜냐? 그거는 무의식적이라서 말은 엉뚱하게 하고 있지만 그런 동작들이 막 묻어나오거든요. 그렇죠? 제가 가르쳐 줬습니다. 그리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안세호 프로님의 제가 링크 남겨놓을게요. 저 영상을 보고 제 말이 틀렸는지 안 맞는지. 그리고 여러분들도, 여러분들도 안세호 프로님한테 레슨을 얼마나 받고 싶겠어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뭐 몇백 개, 이백 개가 넘게 리플 달린 게 대박이에요. 레슨 막 장난 어마어마합니다. 뭐 이러면서 찬사의 리플이 몇백 개가 달려있는데 그 몇백 개 단 사람 중에 한 명이라도 이거 아는 사람, 이거를 이해해가지고 그 찬사를 남겼을까요? 이거를 이해해가지고 찬사를 남겼을까요? 그리고 그 몇백 명은 인도 가서 어떻게 할까요? 이거를 연습할까요? 이거를 연습할까요? 그리고 스윙이 어떻게 돼요? 좋아질까요? 망가질까요? 이게 레슨이라는 겁니다. 아이씨, 비판 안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면 비판 났네. 어쨌든 보시고 다시 보시고 안세호 프로님이 말할 때 오른쪽 팔 어떻게 하는지 슬로우 모션 영 점 이 배속에서 잘 보세요. 아시겠죠? 제가 가르쳐 드렸습니다. 그리고 뭐 저한테 후기 남겨주시면은 뭐 네가 틀렸다 이래 뭐 했는데 저보고 틀렸다라고 할 거면 최소한 자기 영상, 자기 채널에 영상이라도 하나 남겨놓으세요. 그래서 이야, 저 사람 스윙 좋네. 아, 내가 틀렸을 수도 있겠네. 그럼 그 사람의 스윙 영상을 보고 또 제가 뭐 담고 싶은 거 담을 수도 있는데 영상 하나도 없이 뭐 골프를 뭐 백 돌인지 백삼십 돌인지 뭐 스윙 크루처럼 머리만 그냥 머리는 서울대인데 몸은 그냥 유치원인지 <laughs> 알 수 있는 게 뭐예요? 그러니까 자기 영상 뭐 제가 틀렸다라고 하면은 자기 영상이 자기 채널에 영상 하나도 올려놓고 저한테 리플을 달면은 아, 영상 보고 제가 또 리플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이 오른손 잘 보세요. 어떻게 오른손을 어떻게 쓰는지, 자기가 망치를 들고 있으면 어디에 있는 못을 박는지 잘 보세요.